자, 여러분 안녕하십니까. 저는 판다 판다 럭키루시입니다. 야! 자, 오늘 해볼 로블록스 게임은 바로 Life of a Poo Obby and Kart Ride 라는 게임입니다. 쉽게 설명드리자면은 응가 응가 <laughs> 응가 점프맵 겸 카트 타는 카트라이드 맵이라는 것 같아요. 그래서 아마 이거를 누르면 카트가 이렇게 나오겠죠? 그래서 앉아 앉아서 이거를 누르면 가자. 출발이 안돼. 왜 안되지? 발사. 출발. 출발이 안되네? <laughs> 왜 안되죠? 왜 안되지? 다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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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소환해줘. 뭐라고 써있어요. Press the button. 이걸 누르면 움직인다고? 안 움직여. 안 움직여. 움직이게 해줘. 안 움직이니까 그냥 제가 걸어서 가도록 하겠습니다. <laughs> 카트가 안 움직이는데 어떻게 하겠어요? 그쵸? 걸어서 가봅시다. 허이? 허이? 원래는 카트를 타고 가야 되는 것 같은데 카트가 안 움직이니까 뭐 방법이 없네요. 가자. 야, 엄청 크다 이 친구. 근데 변기에 앉아있는 거였잖아. 와, 세상에. 가자. 와, 잡아먹힌다. 뱃속으로 들어가서 이렇게 카트가 잔뜩 모여있는데 <laughs> 뭔지 모르겠어. 가자. 여기로 오면은 아마 여기서부터 점프맵의 시작인 것 같죠? 이렇게 내려가는 점프맵이라고. 신기하구만. 색다른데요? 내려가는 점프맵. 헛! 됐어. 왔어. 여기서 또 카트를 또 소환해야 되는 거구만. 좋아. 카트를 또 소환해서 이번에는 몸속을 가는 거겠죠? 가자. 어, 안돼. <laughs> 안됩니다. 와, 이거 뭐야? 갈비뼈랑 심장이 돼 있는 것 같아요. 일로 와봐. 와, 이거 봐. 심장 하트 모양이야. 갈비뼈. 아, 이거 그거 아니야? 이거? 예? 그거? 이따 밖에 나가서 봐야겠다. 그 언더테일 주인공 아니에요? 언더테일 주인공 이름 뭐지? 언더테일 주인공? 언더테일 주인공 이름 모르겠어. 그냥 아가야라고 부르던데. 와, 이거 심장, 이거 하트 보니까 알겠네. 하트 이렇게 생겼잖아요. 언더테일 주인공. 이거 맞는 것 같아. 와, 뭐야, 응가. 에? 여기로 가면 응가가 됩니다. 그렇구만. 응가가 되죠. 으, 뭐야, 응가가 안 되는데? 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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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 응가가 된다. 으, 아! 어, 뭐지? 어, 뭐야? 어, 뭐야 이거? 어, 어, <laughs> 뭐죠? 이거 왔어. 아, 이렇게 끝이야? <laughs> 이렇게 끝이야? 어, 뭐야, 친구들아, 나도, 나도 그네 타게 해줘. 내가 밀어줄게, 친구야. 밀어줄게. <laughs> 이거 뭐야? 이건 뭐죠? 이건 뭘까? 스핀. 스핀 댄스.
안돼. 춤추는 것 같은데? 텔레포트. 이것도 안돼. 플라이, 텔레포트. 안돼, 안돼. <laughs> 작동이 안돼. 어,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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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, 야, 뭐, 왜 머리 위에 생기면 어떡해, 이거. 아! <laughs> 머리 위에 생기면 어떡해. 머리 위에 생기면 안 되잖아, 이거. 가자. 아니, 아니, 발 밑에 생겨야 되는 거 아니야, 이거? <laughs> 머리 위에 생기면 안 되는 것 같은데? 그, 그, 그지, 이거 머리 위에 생기면 안 돼. <laughs> You won! 이겼어! 네가 승리했어. Congrats! 축하해! 근데, 친구들아, 나는 여기에서 텔레포트에서 왔는데 왜 거기에다가 대고 축하한다고 하고 있니? <laughs> 와, 이건 뭐죠? 와, 천사야. 와, 근데 나 하얀색 하고 싶은데 왜 까만색 됐어? 하, 하얀, 하얀 천사가 안 되고 까만색밖에 안 되네? 왜 까만색일까요? 판다라서 그런가? 판다라서 이게 이쪽이 하얀 털이 대부분이니까 이거 까만 털이 돼버린 건가? <laughs> 여기는 온천이 있군요. 좋아, 온천. 어, 온천, 온천 들어갔으면 어떻게 한다? 아저씨 소리 낸다. 어, 어, 시원하다. 어, 이렇게 하는 됩니다. <laughs> 이건 뭐야? 이거는 아무것도 아니었네. Paint yourself. 어, 어떻게 하는 거지? 와, 어, 어, 짜, 어, 어, 아무것도 안 돼. <laughs> 이건 뭐죠? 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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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엄청 느려졌어. 오, 오, 잠깐만, 나 왜 노래, 나 왜 노래졌지? <laughs> 나 왜 노래졌지? 나 왜 노란색 되지? 아, 여기다 비벼가지고 노란색 됐구나. 다시 하얀색으로 만들어줘. <laughs> 아, 야, 저 날개가 있으니까 날 수 있지 않을까요? 야! 그런 일은 없었다. <laughs> 아, 맞다. 저 주인, 저, 이 녀석. 이 녀석 언더테일 그, 그 주인공인가? 아니, 근데 너무 뚱뚱한데? 그런 거 치고. <laughs> 자, 이렇게 해서 오늘은 <laughs> 이 맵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. 간단하게 끝났네요. 네, 뭐 별거 없었던 맵이었던 것 같습니다. 응가가 돼서 저기 놀이공원 같은 데서 자유롭게 노는 그런 게임이었던 것 같습니다. 네. <laughs> 주소 아래 있으니까요. 여러분들도 직접 해보셔서 언더테일 주인공의 응가가 돼보시는 체험을 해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네. <laughs> 재밌게 보셨다면 좋아요, 구독 눌러주시고요. 저는 럭키루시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. 안녕. 뿅.